인류가 모르는 영혼의 비밀. 사람마다 느낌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영혼의 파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영혼의 진동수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느낌이 다른 이유는 창조주께서 영혼에게 부여한 사고조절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향기가 다릅니다. 사람마다 나는 향기가 다른 이유는 영혼에게 부여된 영 에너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향기가 다릅니다. 사람마다 나는 향기가 다른 이유는 사람의 몸에서 차크라 가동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향기가 다릅니다. 사람마다 나는 향기가 다른 이유는 사람의 몸에서 영혼백 에너지의 구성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거룩한 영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동기 감응하는 에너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맛이 다른 이유는 몸을 구성하는 백 에너지가 서로 다르게 조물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진리의 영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른 이유는 사람의 마음밭에 하늘이 심어놓은 진리의 씨앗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멋이 다른 이유는 사람의 마음밭에 스스로 가꾸어 놓은 마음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의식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메타인지의 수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릅니다. 사람마다 촉이 다른 이유는 사람마다 의식이 발현되고 있는 의식의 축의 영점이 서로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느낌은 영혼이 발산하는 사고조절자 에너지입니다. 사람의 향기는 영혼이 발산하는 영 에너지입니다. 사람의 맛은 영혼이 발산하는 감성의 에너지입니다. 사람의 멋은 영혼이 발산하는 이성의 에너지입니다. 사람의 촉은 영혼이 발산하는 영의식의 총합입니다. 2022년 6월 17일 Udeka.